자, 아주 옛날 문제긴 하지만 한번 풀어봅시다. 공칠 학년도 구월 모의고사 어, 구 번입니다. 이번에 나온 이십오 학년도 유월 모의고사 삼십 번이랑 상당히 유사해서 한번 풀어볼 가치가 있어서 가져왔습니다. 일단 쌍곡선은 평범하게 주어져 있죠. 그렇게 주어진 상태에서 두 초점이 계산이 이미 잘 되어 있고, 그런 쌍곡선 위로 움직이는 점 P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우선 쌍곡선을 그려봅시다. 자, 그러면 소위 이제 A라고 부르는 값이 삼이 되고 B라고 부르는 값이 루트 삼이 되는 거니까 점근선은 X축에 삼십 도 각을 이루게, 왜냐면 점근선의 기울기가 삼분의 루트 삼이 될 거죠. 그래서 X축이랑 삼십 도 각을 이루게 이런 식으로 그어지고, 그 다음에 꼭지점은 삼이 되겠고 그 다음 초점은 이 루트 삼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래서 그려보면 이런 식으로 쌍곡선이 생겨 있을 거고, 그런 쌍곡선 위의 점 중에서 X좌표가 양수인 점에 해당하는 걸 P라고 했죠. P가 쌍곡선 위를 움직인다고 했으니까 이쪽 위를 움직이는 거죠. P를 한번 임의로 찍어보고 그 다음에 F'이랑 F랑 한번 이어봅시다. 그러면 이렇게 이어지고, 평소 하던 대로 피에프 길이를 K라고 두고 그 다음에 피에프 프라임 길이는 그러면 K 더하기 육이 되겠죠. 주축 길이가 육이기 때문에 그때 F'P, 선분 F'P 위에 Q를 잡는데 Q가 에프피와 피큐의 길이가 같아지도록 하는 점이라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에프피와 길이가 같아지도록 하는 점 Q는 한 이쯤에 이렇게 찍히겠죠? 여기 K 이렇게 찍히겠네요. 자, 그래서 이쯤에 Q가 찍히고 이 길이가 K, 그러면 남은 길이는 육이 되겠죠? 자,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P가 막 열심히 움직이겠지만, 그리고 Q도 당연히 피에프 프라임이 움직임에 따라서 Q도 움직이겠지만 Q와 F 사이의 거리는 육으로 상수값, 변하지 않는 값이죠. 자, 그러면 P가 움직임에 따라서 Q가 어느 방향까지 움직일 수 있는지를 살펴보면 P가 저 끝까지, 저 무한대 끝까지 가 있다고 하면 F'P는 사실상 점근선이랑 평행한 선이 되겠죠. 그래서 지금 상황도 Q가 그리는 도형이 F'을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 길이가 육인 원, 그런 원에 대해서 점근선까지의 기울기를 가질 수 있는, 그러니까 여기가 삼십 도를 이루는 기울기를 가질 수 있는 그런 내부, 이 안쪽으로 Q가 형성될 수 있는 거죠. 자, 그래서 Q가 나타내는 도형이 이런 호가 되고 이 호의 길이를 구해달라고 했으니까 어, 호의 길이는 R 세타 이렇게 구하죠. 지금 R은 육으로 확인을 했고 세타는 삼십 도 삼십 도 합쳐서 육십 도니까 여기에다가 삼분의 파이를 곱해서 이 파이 이렇게 답을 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P가 저 멀리 가 있으면 결국 이 선이 점근선이랑 P, F'P라는 선이 점근선이랑 거의 평행해진다. 이 내용을 이용하는 문제가 출제가 됐었던 겁니다.